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플러스 알파를 시행 중인 충북도에서 연쇄 감염이 발생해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수도권 등 타 지역 유입이 지역 내 연쇄 감염으로 이어져 도내 곳곳에서 확진자가 발생했으며 충주에서는 전파력이 강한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확산하고 있습니다. 도내 곳곳에서 확산세가 이어짐에 따라 충북도가 거리두기 단계 격상을 검토하고 있으며 충주시 보건소도 민원 업무를 중단하고 비상 대응 체제에 돌입합니다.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에서 충북 선수단과 충북 출신 선수들의 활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양궁 에이스 김우진과 새로운 도마스타로 떠오른 신재환이 금메달을 따내며 세계 정상에 올랐습니다. 유도 백 킬로그램급에서는 조구함이 은메달을, 남자 펜싱에서는 권영준이 한국 펜싱 사상 첫 남자 에페 동메달을 따냈습니다. 이 밖에도 공기권총의 남태윤과 여자 마라톤 최경선 등 충북 선수들의 선전이 기대됩니다. 충북 산림환경연구소가 산림청에서 주관한 이천이십일 년 사방사업 신속집행 최우수 기관에 선정됐습니다. 연구소는 상반기 기준 예산 백오십삼억 원의 팔십사 점 삼 퍼센트인 백이십구억 원을 집행해 산림재해 예방시설을 조성하고 이전에 조성한 시설물에 대한 정밀 점검과 보수를 실시했습니다. 사방사업 조기 완공과 신속한 예산 집행을 통해 연구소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기 침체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전국 열일곱 개 시도 중 사업 집행률이 가장 높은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돼 백만 원의 포상금을 받게 됐습니다. 충청북도와 지역사회 서비스 지원단이 지역자율형 사회서비스의 홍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이 서비스는 지자체가 지역의 특성과 수요를 반영해 개발 제공하는 것으로 현재 가사와 간병을 위한 방문 지원, 산모와 신생아의 건강관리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이 밖에 서른여섯 개 사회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홍보 영상은 나에게 맞는 사회 서비스를 주제로 제작되었으며 관련 에스엔에스와 청주 버스 정류장, 주민센터 내 큐알코드 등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청주시가 공장과 관련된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공장 개별 입지 정보 제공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대상은 공장을 설립하려는 청주 시민으로 주소나 면적을 입력하면 공장 정보와 개별 공시지가는 물론 주변 사진과 교통 정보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충주시가 롯데마트 전국 백십구 개 매장에서 충주 하늘작 복숭아 판매 행사를 진행합니다. 지자체의 후원을 통해 농업인이 제값을 받으면서도 소비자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행사로 준비된 이만 오천 상자 소진 시까지 전국 매장에서 한 상자를 만 오천팔백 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옥천군 보건소가 노인의 극단적인 선택을 예방하기 위한 생명 배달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를 위해 생명지킴이 스물다섯 명을 위촉했으며 생명지킴이는 오는 십일월까지 관내 백십구 명의 홀몸 노인 가정을 방문해 안부를 묻고 건강 상태 등을 확인할 계획입니다. 영동군의 대표 여름축제인 포도축제가 올해는 온라인으로 개최됩니다. 군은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라 올해 포도축제는 이달 십칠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온라인으로 개최하기로 했습니다.